짜잔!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뭐든한다 깡싸부입니다. 제가 드디어 저도 결국에는 이 코로나라는 이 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아, 이 코로나가 처음 발병하고 나서 이제 한 번도 한 번도 걸린 적이 없었는데 결국 저도 피할 수가 없나 봅니다. 이게 어제까지는 정말 멀쩡했는데 이 잠복기라는 게 진짜 신기한 게 진짜 아무렇지 않았거든요. 근데 잠을 조금 늦게 자서 이제 아침에 이제 컨디션이 조금 무너진 상태니까 어, 자고 일어나니 몸이 진짜 너무 천근만근이더라고요. 기침도 너무 많이 나오고, 그래서 아, 이거는 검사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바로 들어서 이제 바로 자가키트를 먼저 해보고 역시 딱 두 줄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집 앞에 있는 이제 저희 요 종합병원이 있어서 종합병원으로 바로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검사를 해보니까 확실하게 양성 판정을 받아서 아, 이렇게 병실에 입원을 했습니다. 굳이 입원을 할 것까지 있느냐라고 하시지만 어, 맞습니다. 그럴 필요는 없겠죠. 근데 이 후유증이라는 것도 있고 저는 아무래도 직업상 몸을 써야 되기 때문에 완벽하게 조금 치료를 하고자 이제 병원에 입원을 한 것이기 때문에 오해하지 마시고요. 저도 집이 좋습니다, 여러분. 저도 저희 딸과 아내가 너무 보고 싶고 하, 이제 안 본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 진짜. 그래서 너무너무 보고 싶고요. 아무튼 어, 다른 말은 필요 없고 이거는 어쨌든 저에게 있어서 위기지만 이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게 바로 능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위기를 능력으로, 저의 이 엄청난 능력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유튜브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병실에 있으면서 제가 주력으로 찍을 거는 아무래도 이번에 슬기로운 사범생활을 찍었는데요. 준비해둔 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그 대본을 조금 작성을 하고 어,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이 깡싸부의 메시지, 그 메시지를 한번 이제 영상으로 찍어볼까 합니다. 병원에서라고 못 찍을 거 있나요? 하면 되죠. 하면 뭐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든 한다 깡싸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금방 일어나서 여러분들 곁으로 가겠습니다. 하, 진짜 우리 체육관 아이들과 가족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지만 어, 어쩔 수 없이 격리기간은 완벽하게 끝내야 하니까 저도 힘을 많이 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건강 조심하시고요.
어, 이 코로나 정말 이제는 어디서 어떻게 걸렸는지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마스크 잘 쓰시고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뭐든한다 깡싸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이 코로나를 물리치는 데 있어서 진짜 너무 큰 힘이 될 것 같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병실에서 코로나를 잘 치료할 수 있게끔 어, 좋은 격려와 그 다음에 응원의 말씀 그리고 상황을 제공해 주신 관장님과 선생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저희 가족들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얼른 나와서 곁으로 빨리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